안녕하세요. 캐나다에 사는 용접사 김재환이라고 합니다. 어, 오늘은 그 이동하면서 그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어, 돼지고기 간장 볶음 조림? 예, 돼지고기 간장 조림을 만들려고 합니다. 밥이 조금 남았어요. 이거는 어, 끓여 먹으려고 합니다. 어, 마트에서 고구마를 하나 샀고요. 그 이제 이쪽 집에 보니까 그 제가 머무는 숙소에 보니까는 이 용기가 찜기가 있, 그 찜기를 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, 예. 보통 그 쉐어 하우스 들어가면 주방 그 도구를 많이 빌려줄 때가 많이 있거든요. 같이 이렇게 써도 괜찮을 때가 많아가지고 어, 고구마도 찌려고 합니다. 그 고구마가 보통 이렇게 크기가 커가지고 어, 약간 좀 칼집을 좀 내줬어요. 좀 빨리 익으라고. 이 양파를 망으로 되어 있는 거를 사왔거든요. 지금 어 제가 한국마트에 갈 시간도 없고 그리고 왔다 갔다 하기가 좀 번거로워 가지고 김치를 안 샀어요. 어, 지금 없어요. 그래가지고 김치 대신에 양파 초절임을 조금 만들려고 합니다. 어, 이 간장이랑 그리고 이거는 식초고요. 그리고 어, 콜라인데 설탕 대신에 그냥 콜라 써요. 그냥. 어, 약, 그, 간장이랑 그 식초를 일 대일로 그 놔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
콜라는 조금만 넣었습니다. 어, 밥도 새로 하려고 합니다. 그 현미밥을 샀는데 미리 물에 불려놔야 되거든요, 현미밥은. 근데 어, 시간이 없어가지고 미리 불려놓지는 않았고 그냥 올리려고 하고 있고요. 어, 물 양은 그 쌀보다 그 흰쌀보다 그 물 양이 더 적게 들어가는데 그 이제 근데 물량 맞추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 많이 안 해보면 그 이제 하다가 이제 한동안 안 하다가 또 하면은 또 어려운 것 같고 그러면은 실패할 수도 있거든요. 그 이제 좀 잘 안 됐다, 밥맛이 잘 안 나온다 그러면 그냥 밥을 퍼서 물을 넣고 끓여가지고 약간 죽처럼 이렇게 만들면은 어 훨씬 괜찮아요. 좀 그 돌아다니면서 좀 따뜻한 걸 마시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. 특히 캐나다는 이렇게 춥다 보니까 따뜻한 국물을 마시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끓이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밥솥은 그 쌀을 좀 너무 많이 넣게끔 되면 그 쿡이 좀 잘 안 되거든요. 그걸 좀 유념을 하셨으면 합니다. 이렇게 하고 전원 켜고 이렇게 누르면 예, 지금 쿡 하고 있는 거예요. 시작을 한 거죠. 한 십 분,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양이 많지는 않아서 엄청 오래 걸리지는 않는데 좀 자주자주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고 뭐 그렇, 그렇죠. 어, 돼지고기 간장 조림에 들어가는 그 소스랑 재료들이에요. 일단은 뭐 고기가 중요하니까 어, 제가 프리즌 브로스에서 그 이거 샀는데 어, 킬로그램당 팔 점 오니까 굉장히 좀 저렴한 거예요. 십 점 오칠 불이고 이만큼이요. 어, 부위는 목살이고요. 포크 숄더. 어, 그리고 이제 버섯이랑 양파랑 마늘 들어가고, 그리고 설탕 대신에 콜라를 조금 넣고요. 그리고 뭐 식용유 넣고. 근데 어, 고기에서 기름이 나오니까 뭐 반드시 넣어야 되는 건 아, 아닌데 좀 넣어주는 편이에요. 그리고 간장이 중요하죠. 돼지고기 간장 조림이니까. 예, 어, 저는 소금 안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설탕도 없고, 보통 이렇게 소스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하면 간장을 많이 써요. 간장을 가지고 다니죠. 만들어 보도록 하, 하겠습니다. 어, 물도 조금 부었어요.